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burst 부담 때문에 너무 답도 없는 번 링에 대해서 러버를 장착해서 burst 부담을 조금 줄일 수 있는 루시퍼 칩과 이클릭제 limit break가 발동해서 attack의 분산을 조금 늦출 수 있는 왕 디스크와 익시드 대시의 존칩을 사용해서 attack 능력을 조금 늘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 조합을 한번 실험해 보려고 해요. 자, 일단 번링의 고질병인 burst 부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유로울 수 있는지도 궁금하네요. 시작은 템페스트 드래곤과 가겠습니다. 템페스트 드래곤은 차지 메탈이 각성된 상태예요. 아, 단 한 판도 못 이겼는데? 아, 브레이브 발키리와 한번 가볼게요. 템페스트 링 자체가 방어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.
브레이브 발키리도 날뛰는 편인데 오버 한 판 빼앗고 별다른 반향을 일으키지 못했는데, 레이지 롱기누스는 역회전이니까 서로 맞부딪히는 반발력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
일단 확실히 루시퍼 칩을 이용해서 버스트 부담이 확실히 많이 줄어든 거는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일단 뭐 조금 더 드라이버 쪽으로 연구를 해 봐야겠네요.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